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지온티비의 지온입니다. 자, 오늘은 한번 제가 마크를 해볼 건데요. 제가 마크를 깔아봤어요 이번에. 자, 마크 앤트맨 스킨으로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게 미리 집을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도 제가 좀 살 수 있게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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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이고요. 제가 미리 따로 이렇게 준비해놨어요. 자, 이렇게 준비를 해놨으니 그러면은 이제 자, 자, 열심히 일을 해야 돼. 아침으로 좀 바꿀까요? 아니면 잘까요? 잠깐만. 일단은 서바이벌로 바꾸고. 오, 됐다. 여기가 제 집이에요. 일단 집부터 소개할게요. 여기가 이 층이고요. 따라라라. 여기 상자가 조금 숨겨져 있어요. 고기 굽는데. 그리고 삼 층도 있는데 그냥 여긴 창고라고 보시면 돼요. 자, 하룻밤을 자고 다음날 시작하러, 다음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룻밤을 일단, 일단은 자야 돼, 자야 돼. 빨리 자야 돼. 우와, 잘 잤다. 잘 잤다. 여긴 어디지? 여긴 어디? 나는 누구? 나는 이 무인도에 갇힌 지 일 일째다. <laughs> 일 일째? 일 일째가 뭔데? 아차차차차차차. 제 미리 동굴 이런 데를 봐놓고 나서 이거 여기를 이렇게 결정한 거거든요. 짜잔, 여기 동굴 있는데 잠깐만. 안 돼.
히히히. 탈출 성공. 마크의 기본은 역시 나무 캐기죠. 마크의 기본 나무 캐기. 나무 있었네? 아참, 집에 제작대, 제작대 있지? 이런? 아니야. 이제부터 여기는 내 최고의 장, 최고의 장. 어. 어차피 최고의 장. 여기가 바로 이제부터 나의 최고의 장. 밤샐 수도 있으니까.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지. 철이다, 철. 일단은 횃불을 좀 만들어야겠어. 횃불. 햇반, 컵반.
어, 비 오네? 비가 올 줄이야. 철, 게이득. 이러다 진짜로 밤새는 거 아님? 도끼가 두 개다. 이제 작업장을 탈출하고 집에 가야지. 오니? 꿀꿀아, 니 혼자니? 꿀꿀아, 니 혼자니? 역시 돌검의 위력이야. 비가 너무 많이 와. 인간이 제일 두려워한다는 높이 이십이 미터 극한 점프. 제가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오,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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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짜. 극간청, 극간점프. 성공. 좀 기다리자. 오니? 이것은 바베큐? 이것도 데미지가 나네? 신기하다. 역시 마크는 업데이트가 완전 많이 됐어. 아, 좀 기다려볼까, 이제. 어, 고기가 때마침 완성됐구만. 이제 제가 마크 영상을 꽤 많이 찍을 거거든요. 마크를 깔아서. 마크 영상 일 화니까 이 화를 기대해주세요. 이 화. 보통 이게 일 화가 끝나고 나서 이 화 보려면 기다려야 돼서 좀 짜증날 때가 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좀 많이, 그래도 좀 많이 기다려주세요. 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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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 아, 좀 배고픔 좀 사라져야 되는데. 그래야지 맛있는 돼지고기를 얌얌짭 좀 먹, 먹는데.
나이사. 이렇게만 딱 들고 다니죠. 이 정도면 들고 다니는 것도 충분해. 야생 일 일 차인데 벌써부터 뭔가 좀 자야 돼. 집 때문에 그런 것도 아니고. 일 일 차인데부터 석, 석탄이랑 철이 잘 나와. 아, 이제 자고 나서 일어나야겠다. 아, 잘 잤다. 이, 이제 하룻밤만 더 자면은 일 화가 끝나고 다음 이 화를 기대해주세요. 자, 여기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꾹꾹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지금 이, 이 일 잤죠? 이 일. 두 번 잤으니까 세 번 자는 거네. 일 일차에. 그럼 또 이 일차에도 또 세 번 자고 한 번에 세 번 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까 전에 밤 시작할 때 오프닝이 밤이어서 한 번 자가지고 어쩔 수 없이 좀 빨리 끝나겠지만 그래도 아쉬워하지 말고 다음 이 화를 기대해주세요.
아, 이것도 같이 하는 사람이 있어야 개꿀잼인데 같이 하는 사람이 없어. 제가 또 여기 거북이를 한 명 잡아놨거든요. 영어로 turtle. 영국식 발음은 turtle이고 미국식 발음은 turtle. 이거예요. 안녕. 아, 이거 어떻게 때리지? 운이 돼지다. 돼지는 저한테 돼지고요. 수영. 안녕. 으하하하하하하. 고기 며칠치는 얻었다. 으흐흐흐. 달리기. 물속에서 달리기 하면 수영이 돼요. 예, 그냥 가기를 이렇게 한, 한 번에 두 번 누르면은 달리기가 이렇게 돼요. 어차. 오, 으스스하다. 하루에 한 번 운동을 해줘야지 건강해져. 뭐 이건 게임이지만 앤트맨 스, 앤트맨 스킨 저 진짜 멋지죠? 내가 볼 땐 멋진데. 나중에도 다른 새로운 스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라마다! 쟤도 가둬놔야겠다.
뭐, 뭐냐? 징징 있는 것 같은데? 그 막 길거리 상인 그건가? 나무는 또 캐면 되니까 써야겠다. 됐다! 주변에 왠지 또 있을 것 같은데. 뭐지 이거? <laughs> 좀비의 흔적인 것인가? 어, 배고픔이 달았네? 내가 이래서 이렇게 고기를 많이 준비해둔 거지. 라마 고기는 없나? <laughs> 잔인한 자기를 위해서 라마까지 잡으려고? No, no, 그건 아니야. 저건 왠지 귀해 보이는 라마라서. 아, 진짜 이거 올라가기 힘드네. 차라리 갑옷도 만들자. 딱 이렇게 되네. 역시 난 철 부자야. 철 좀 들어라. 응, 이미 들었어. 응, 들은 지 몇 분 됐어? 응, 몇십 분이야? 아닌가? 응, 이미 근데 아까 전에 들었어. 한번 김치 먹어봐야겠다. 김치. 생기, 생긴 게 딱 김치야. 오, 피차네 그래도. 배고픔도 차고. 창고는 올라오지, 잘 올라오지 못하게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어, 오늘은 양고기를 먹어볼까? 어, 이것도 있네.
이 밑에는 남겨두면 나중에 또 다 자랄 거예요. <laughs> 양고기 레벨도 올리고 식량도 올리고 일석이조지. 이런 완전 잔인한 놈. 여기 보이, 별 보이려고 해놨는데 별 볼 일 없는, 여기는 바로 별 볼 일 없는 곳. 여기 딱 가면은, 어? 상자네? 뜨뜨 숨겨놓는 곳. 이걸로 종이 만들 수 있는데 설탕이나. 설탕 만들어볼까? 설탕. 설탕? 어? 만들어버렸다. 또 심어야지. 아까 전에 그거 옆에다 심어야지. 심어지나? 심어지네. 옮겨야겠다, 좀. 뭐야, 그냥 모래였잖아? 어, 됐어, 그러면. 이렇게 심어놓으면은 나중에 또 자랄 거야. 장식. 장식. <laughs> 양털은 나중에 쓸 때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놓자. 장식이야, 장식. 어, 양처럼 생겼다. 양을 위하여 맹세하노라. 양이 나한테 고기를 줬으니 나도 너에게 잘해주겠노라. 거의 밤이다, 이제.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아, 조금만 더. 좀비 온다. 아, 진짜 양 눈 만들려고 그랬는데.
어, 벌써 좀비가 온다고. 이런. 일단 좀 여기서 버텨야겠다. 침대 방방. 이제 조금 있으면 밤이 되니까 조금 뭐를 했다가 바로 자, 자고 다음 편, 다음 편에 또 만나도록 합시다. 뭐야, 나 버튼 언제 달았어? 그냥 여기다 살자. 어, 맞, 봐봐. 뚝 누르고 엘리베이터. 계단식 엘리베이터. 어, 여기, 여기 버튼이 없네. 뭐 다음에 만들자. 닭고기. 아, 좀비 없나? 좀비 없으면 갈 수 있는데. 나 어차피 센데 그냥 가볼까? 양 눈도 만들어줄 겸? 욕심에 눈이 팔린 지온티비. 자, 여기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꾹 눌러주세요. 어, 저쪽에 갔다 이거지. 아, 아, 놓쳤다 진짜. 닭 두 마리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저기 좀비가 지금 수영치는 거 보시, 보이시나요? 잘 보면 저기 있어요, 좀비가 지금. 아, 진짜. 저 좀비 때문에. 밤 돼가지고 양 눈도 못 붙였어. 어, 피도 없네? 어, 거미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소리가 들, 들렸어. 그럼 거미야, 백 퍼센트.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고. 자, 오늘도 재밌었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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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구독, 좋아요, 꾹꾹꾹꾹꾹꾹꾹 많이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제, 재밌는 영상으로 보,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화를 기대해주세요. 아, 좀비 소리. 야, 자야겠다. 안녕.